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길 소망합니다. 10월 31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자비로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의 삶 가운데 오늘 하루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저희들의 삶 가운데 친히 찾아와 주셔서 주님 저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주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그 말씀이 저희들의 마음에 새겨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시편 137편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108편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매일성경 183페이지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리오니 하오리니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 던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읍으로 인도해 드리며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꼬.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의 군대들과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에 나오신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위기 앞에서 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1절에서 5절 말씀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즉위하기 이전에 그의 생명을 노리는 사울의 박해를 피하여서 굴에 피신하였을 때 지은 시로 시편 57편 7절에서 11절에서 그 시에서 가져온 시입니다. 시편의 기자는 다시금 옛 시를 가져와서 오늘 위기에 맞닥뜨린 자신의 노래로 다시금 부르게 됩니다. 이후 6절에서 13절의 말씀은 다윗이 그의 즉위 초기 에돔과의 전쟁 당시 일시적으로 패배를 당하여 하나님께 구원을 호소하며 지은 시로서 시편 60편 5절에서 12절에서 가져온 시입니다. 이렇게 옛 시를 가져와서 다시금 노래를 부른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과 구원에 대한 확신을 주고자 조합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수에서 귀환하였을 때, 다윗 역시 곤경에 처했을 때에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봄으로써 소망을 잃지 않고 용기를 가짐으로 믿음을 잃지 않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아멘. 시인은 하나님께 구원을 호소하되 오른손으로 구원하여 주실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른손은 상징적으로 능력과 힘을 뜻하고 있습니다. 또한 축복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여 달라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으로 구원하여 달라는 간구의 고백인 것입니다. 이때 시인은 하나님께 어떠한 마음으로 고백하였습니까? 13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아멘. 시인은 위기 앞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합니다.
우리가 위기 속에서도 용감할 수 있는 것은 나를 지키시고 돌봐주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그 신뢰가 바탕이 될 때에 가능해집니다. 시인은 그저 자신의 바람을 하나님께 고백했던 것이 아니라 진실된 믿음으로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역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우리의 위기의 순간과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 믿음으로 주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위기를 용기 있게 맞서 싸울 수 있게 되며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다른 그 무엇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선하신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저희들이 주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놀라운 축복의 길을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오늘 주신 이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도 어려움의 순간, 위기의 순간 가운데 다른 무언가를 의지하는 삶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신실하신 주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주님께 기도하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으로 주님만을 따라 살아갈 때에 매 순간 나의 삶 가운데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섬세한 보살핌과 도우심을 경험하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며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